자, 오세요. 발목 좀 돌려주시고. 아, 꽤 오래간만에 나오셨네. 자, 오늘은 뭘 이렇게 주안점을 하냐면은, 공이 이렇게 날아오잖아요. 공이 날아오면은 이 선을 봐야 돼. 공이 날아온 이 궤적을 이렇게 선으로 느끼셔야 돼. 선. 선. 그러면은 선에 따라서 선 방향을 그대로 돌려준다든가, 어느 지점의 선으로 보내준다든가, 이렇게 하셔야 돼. 예, 자, 포핸드 공을 드릴게요. 자, 여기서 공을 이렇게 드릴게요. 여기서. 그러면 공의 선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공이 이렇게 날아갈 때 나는 뭘 해야 되냐면은, 자, split step, uniturn, 스텝, 그 다음에 공이 바운드 되기 전에 벌써 대기하고 있어야 돼. 예. 자, 가요. 자, 준비, 출발. 오케이. 너무 다급하게 안 오셔도 돼. 이 공의 박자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오셔. 하나, 둘. 좋아요. 자, 스플릿 스텝, 탕. 너무 바빠. 다시. 이제 공이 날아온 이 선을 보면서 여유롭게, 자, 스플릿 스텝, 땅. 요거는 빨라야 돼. 그 다음에 날아온 공의 속도를 보고, 예, 스텝을 이 공의 박자를 이렇게 맞추셔. 예, 자, 가요. 10개 드릴게요. 하나, 오케이. 자, 또 둘, 오케이. 자, 또 셋, 나이스. 자, 또 넷, 오케이. 자, 다섯, 오케이. 자, 여섯, 오케이. 자, 일곱, 오케이. 자, 여덟, 오케이. 자, 아홉, 오케이. 자, 열, 오케이. 됐어요. 자, 잘하셨어. 잘하시네. 자, 스윙을 하시고, 요 임팩트 할 때, 여기 너무 빨라. 빠르단 말이야. 얘를 좀 앞쪽으로 쭉 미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팍 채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공이 싫어해. 공이. 공이 싫어해요. 자, 또 10개 드릴 테니 그걸 주안점 하시고, 공의 방향을 좀 바꿔보셔. 똑같은 방향을 치지 말고, 나는 이쪽, 저쪽을 한번 쳐보셔. 공은 똑같은 위치 드릴게요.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자, 둘. 오케이. 자, 셋. 오케이. 이 돌리는 것이 얘 속도에 맞추면 안 되고 내 속도에 맞춰야 돼. 와서 있어야 돼. 공이 온다고 같이 리듬을 맞추면 안 돼. 그럼 빠른 공을 어떻게 칠 거냐. 그죠? 네, 돌리는 거 빨리 돌리셔. 그리고 기다리셔. 그렇지. 자, 빨리 돌리고 기다리고. 그렇지. 자, 빨리 돌리고 기다리고. 아, 잘한다. 공을 그렇게 딱 기다려서 제압하고 치셔야 돼. 기다린다는 느낌. 기다린다는 느낌. 자, 또 쭉 던지고. 자, 이게 너무 빠르다니까. 습관적으로 빨리 챈다 아니야. 쭉 이렇게 느끼면 쭉, 그건 천천히 가야 돼, 그거는. 자, 또 가요. 자, 어서 오세요. 그렇지. 자, 또 가요. 자, 또. 자, 느낌상 그렇다는 얘기죠. 그거를 때리는 느낌, 미는 느낌을 같이 쓰셔. 예, 어쨌든 공을 여유롭게 하시라는 얘기예요. 여유롭게. 내 몸을 여유롭게 다급하지 말고. 탕. 그렇지. 좋아요. 자, 또. 탕. 오케이. 네. 탕. 오케이. 네. 탕. 자, 그러면 요번 느낌에, 자, 이런 느낌 말고, 자, 치면서 앞으로 나가는 느낌을 줘요. 앞으로 나가는. 공의 느낌이 약간 내 몸이 이 체중 이동을 앞으로 조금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봐요. 자, 준비. 탕, 그렇지. 너무 칵 안 나오셔도 돼. 느낌상에만 조금 나오면 돼. 탕, 그렇지. 그러면은 내가 부드럽게 칠 수 있어요. 자, 탕, 그렇지. 또 가요. 상, 좋아요. 그래서 내 폼을 자꾸 만드셔. 내 폼을. 하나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 폼을 멋있게, 예, 멋있게. 그래야지 부상이 없어. 예, 엘보가 없고 부상이 없다, 이게. 자, 이번에는 공을 이쪽에 가서 드릴게요. 이쪽에서. 자, 공이 날아오는 방향이 이쪽에서 날아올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도 이렇게 날아갈 수 있어요. 그죠? 이쪽 방향에서. 자, 치는 방법은 똑같이 치시면 돼. 치는 방법은 똑같이 치셔. 요 센터 마크로 오셔. 센터 마크. 됐어요. 자, 가요. 자, 출발. 아니, 포를 치시라고. 포핸드를, 예, 포핸드로. 자, 포핸드 이쪽 방향에서 오면은, 자, 뭔 얘기인가 하면은, 자, 공이 내가 선 위치에서 이쪽에서 이래 날아온단 말이야. 자, 준비. 자, 이렇게 해서 치시고, 자, 다시. 그런 내 몸을 어떻게 이제 만들어야 되냐가 이제 핵심이란 말이야.
자, 한 번 더. 자, 딱 됐죠? 자, 공이 이쪽 방향에서 나오는, 이제 선으로 보나요? 공을 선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선을 보는 개념. 자, 여기서 오는데 치는 거 똑같이 치시라고. 자, 출발. 오케이. 자, 공이 여기서 가면 선 방향으로 내 몸을 움직여. 유니턴 늦어서, 유니턴이 늦었단 말이야. 그냥 가, 이렇게 그냥 가잖아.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자, 돌려서 가야 돼. 돌려서. 유니턴을 먼저 하시란 말이야. 그리고 바로 유니턴 테이크백을 바로 하셔. 자, 가요. 에이, 10개 드릴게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여기를 보고 뛰어야 돼. 자, 여기서 출발할 때 뛰란 말이야. 자, 셋. 그렇지. 자, 또, 넷. 오케이. 자, 다섯. 아, 지금 막 뛰고 있단 말이야. 공이 출발할 때 뛰시라고. 아무 생각 뛰면 엇박자가 나. 그걸 뭐냐, 상대방이 딱 치잖아요. 난 뛰어. 그걸 돌려. 그리고 따라가. 그죠? 예, 그냥 뛰라고 스프레스 아무 데 뛰는 게 아니고, 공이 상대방이 출발할 때 내가 뛰고, 몸 돌리고, 스텝이 가고, 그거의 순서가. 다시 10개 드릴게요. 자, 하나, 에이, 자, 둘, 에이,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보고 기다려. 급해, 성질. 성격 급해요. 여기서 요렇게 갈 때 뛰셔. 자, 뛰어. 따라가. 그렇지. 자, 또 보시고. 자, 오케이. 아이스. 자, 가요. 아이스. 자, 또 가요. 아이스. 잘한다. 공이 오면은 칠라 하지 말고 내가 공에 다가서는 훈련의 스텝으로. 자, 또 가요. 오케이. 자, 아이스. 아이스. 자, 랠리 하다도 공이 이렇게 오면 내가 그 방향으로 가셔. 이게 안 되면 엉덩이 쭉 빠지고 자꾸 친단 말이야. 아, 또 가요. 아이스. 됐어요. 오케이. 요번에는 공을 이제 바깥쪽으로 좀 더 빼볼게요. 예. 예. 자, 한번 쭉 쳐봐요. 바깥쪽으로 빠지는 공을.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다시, 자, 따라가. 그 선대로 따라가. 자, 공이 이 방향 이래 가잖아요. 그죠? 칠라 오지 말고 이 방향대로 이렇게 가셔. 그럼 어느 교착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을 보고 그 선 따라 내가 여유롭게 가면 돼. 더 빨리 와도 되고, 지금은 그냥 내 몸이 그쪽으로 가셔. 자, 출발, 따라가. 그러면 쉽잖아요. 그죠? 자, 또 따라가. 따라가서, 그렇지. 잔발 잘 뛰었어요. 또 따라가. 잔발. 그렇지. 잔발 잘 뛰었어. 오케이. 잘하셨어. 자, 오케이. 한 번 더 할게요. 근데 뭐 이래 많이 걸렸지?
아까 그거 뭐냐, 옆으로 이렇게 가 천천히 해라니까.
아까 그거. <laughs> 아, 천천히 해도 걸렸구나. 어서 와요. <laughs> 아, 그렇구나.
천천히 하라니까 걸리더라.
자, 가요. 따라가. 오케이.
이렇게 하니까 천천히 밀어라 하니까 안 되더라.
아, 오케이. 자, 그럼 딱 때리셔. 오케이. 그 선 따라, 선.
이렇게 다 걸렸잖아.
선 따라 가셔. 잘했어. 자, 따라가. 팡. 그렇지. 좋아요.
빨리 치지 말라 해가지고.
그거를 너무 급격히 돌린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잘해서 그 정도면 돼요. 좋아요. 아, 따라가서 그렇지. 좋아요. 자, 또 출발. 잘한다. 오케이. 자, 그럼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한 번만 더 한다. 자, 준비. 자, 출발. 따라가. 네? 땅. 또 출발 따라가. 땅. 칠라지만 공 밑에다, 공 손 밑에다가 갖다 넣으셔, 라켓을. 공이 튀잖아요. 튀려 할 때 라켓이 벌써 이 공 밑을 이렇게 들어가라고, 밑을. 헤드면을.
늦게 오는 건가 빨리 오는 건가 차이가
예, 자, 가요. 공 밑으로 훅 들어가. 그럼 기다리게 되잖아. 공 밑에 들어가서 반듯하게 치셔. 공 밑에 헤드면이 들어가고 반듯하게 치면은 그냥 드라이브가 걸려요. 드라이브 걸라 하지 말고 그 구조를 만들면 돼요. 자, 가요. 땅. 또 가요. 땅. 좋아요. 오케이. 한 번 더. 장. 아, 좋아요. 됐어요. 자, 이번에는 공이 짧았을 때, 이제 옆으로 갔을 때 내 스텝이 그래 가는데, 공이 생각보다 짧아. 자, 스플릿 했는데 짧아. 다닥 앞으로 오셔, 이 스텝이. 자, 준비해봐요. 자, 스플릿 스텝. 아니, 처음에, 자, 스플릿 스텝 한번 이렇게 잡으셔. 근데 짧아. 다닥 빵 치시라고. 다서, 그렇지. 다닥 땅, 그렇지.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하셔. 해보세요.
그래서 공이 가라앉아 버리겠어.
실제로 거리를 맞추다 보면은 이제 그런 공들이 많이 나와요. 예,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해보세요. 자, 이번엔 공이 짧아요. 자, 준비, 자, 출발. 그러니까 칠라 하지 말고 스텝에서 빨리 와, 와, 이 스텝이. 그리고 공은 헤드,
제 공이 내려가 버렸어.
아, 예.
어떡해?
자, 가요. 자, 더 빨리 나오죠. 바닥, 이 발이 스텝. 자, 스플릿 스텝. 하고, 다다닥.
자, 스플랫 스텝 뛰셔. 한번 다닥 서, 아니. 자, 스플랫 스텝 써서, 자, 스플랫 한번 잡아, 이렇게. 이 폼을 잡으라고.
공이 따라앉는다.
아니, 이제 해보시라고. 됐어? 오케이. 그리고 빨리 오시라고.
근데 이게,
그거를 훈련하셔야 된단 말이야. 자, 또 해봐요. 자, 해봐. 따닥, 따다다닥. 그렇지. 예. 그렇게 발이 좀 빨리 움직여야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본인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자, 출발. 됐어요. 그래 하시면 돼. 자, 또 가요. 자, 치려고 해서,
이 치다가 말아.
자, 가요. 그러니까 내 몸이 그만큼 느리다는 얘기야. 공은 얘는 얘대로 했잖아. 나는 내대로 얘를 적응을 해야 돼. 내 기준에 맞춰서 네가 그래 하라 그러면은 얘가 싫어해.
근데 공마다 다 틀리다.
그러니까.
요만큼 치는 게 있고, 요만큼 치는 게 있고, 요만큼 치는 게 있고.
그거를 내 몸이 이제는 가서 맞춰줘야 돼. 예, 주체는 이 공이야. 내가 주체가 아니고 공에다가 내가 자꾸 맞춰서 적응을 해야 돼.
딴 거 치는 거.
예. 예, 그런 환경을 내가 극복을 하셔야 된다 이게요. 자, 또 가요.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자, 출발. 나이스. 잘하시네. 자, 또 준비 출발. 됐어요. 자, 공이 이제 그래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앞으로 오겠죠. 자, 준비. 자, 출발. 다다닥 땅 됐어요. 자, 또 가요. 딱, 어우, 잘 치시네. 예. 그래 하시면 돼. 뭐, 이론상으로는 되게 뭐 많이 한 것 같지만 몸으로 익히면 금방 그게 된다. 자, 실제로 공을 쳤는데 이렇게 짧아. 이렇게 치시라고. 예. 근데 실질적으로는 본인이 나와봐, 여기까지. 자, 출발. 근데 현실이 이래 안 나온단 말이야. 안 나와, 어떻게 한다? 엉덩이 빠지시잖아. 발을 안 움직이고 엉덩이 빠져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공이 이제 이쪽에서 오는 거예요. 이쪽에서. 공이 이쪽 방향에서 오는데 또 짧아.
너무 많이 하는데, 이 백을 너무 많이 안 하네.
아, 그렇다고요? 근데 주무기가 포기 때문에 포를 좀 강화를 하고.
그래.
예. 자, 또 가요. 자, 출발. 다다닥, 땅. 됐어요. 잘하시나? 자, 또 출발. 다다닥, 땅. 예. 자, 또 준비 출발. 땅. 임팩트 때 공이 튈 때 내가 약간 멈춰도 돼. 그만큼 내가 여유롭게 친단 말이야. 자, 가요. 자, 다다닥, 땅. 그렇지. 그래, 보고 치란 말이야. 급하게 치고 내가 준비만 빨리 해놓고, 거기서 여유를 내가 부리면 돼. 그래야지, 지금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앞으로만 치냐, 그냥. 그걸 방향을 바꾸라고, 이제는. 내 창의적으로 어느 방향으로 치란 말이야. 손으로. 자, 가요.
그렇지. 그것도 지금 한 게 뭐냐. 확 이래 했잖아. 이건 하지 말라는 얘기지. 얘를 던져. 얘 라켓을 던지는 거지. 내 몸을 확, 확 돌리는 거 아니야. 내 몸을 돌리는 거 아니야. 라켓을 던져. 그 방향으로. <laughs> 자, 가요. 자, 출발. 참, 거리가 좀 멀었죠. 그죠? 그러한 방향의 스텝을 잡으시라고. 오케이. 자, 또 가요. 오케이. 이제 요번에 급했고, 그죠? 자, 가요.
아이고, 늦었다.
오케이. 질라하지 말고 그 지점까지 빨리 가시라니까. 좀 어렵겠지만은, 오케이. 그거 가서 약간 쓰셔도 돼. 예.
그것이 안 쉬어질 정도로 제일 빨라.
예. 자, 가요. 그거를 이제 자꾸 내가 경험을 삼아 이제 몸을 만드셔야 된다, 이게. 예. 됐어요. 포 조금 연습해 보세요. 이제 백 드릴게. 포 했던 걸 한번 복습해 봐. 아, 공이 이렇게 왔을 때 이래 친다. 자, 스텝 한번 가시라고. 아, 예. 자, 이번에는 백 할게, 백. 자, 백 준비하세요. 자, 준비. 자, 자, 예. 자, 가요. 오케이, 다시. 자, 뛰고, 오고, 대고. 자, 다시 스텝 뛰어봐요. 스텝. 하나, 하나, 둘. 오케이. 자, 이제 내가 이 스텝 하는 박자를, 자, 3스텝을 맞춰야 돼. 자, 뛰었죠, 뛰었죠. 올 때 하나 벌써. 자, 하나, 둘. 하면서 이거 돌리셔, 이렇게. 그 다음 셋. 그거를 웨이트를 많이 해가지고 오셔, 그거를. 예. 그 빈 아껴가지고, 이런 이 자세 폼을 내가 미리 만들어내는데, 여기 와서 이걸 하려니까, 그만큼 늦는 거야. 예. 카바를 씌워가지고, 그런 걸 자연스럽게 오면 공 주면은 자동으로 탁탁 나와야 돼, 그런 거는. 자, 그러면 이쪽 공도 이쪽에서 드릴게요. 여기서 드리면은 약간 부담이 되잖아, 그죠?
자, 공이 이쪽 방향에서 이제 출발해. 이쪽 방향에서 오는데, 내가 백을 쳐야 돼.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처음에는 그 선 따라가시. 그 선 따라. 자, 선 따라가시. 선 따라가. 그렇지. 자, 공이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자, 이렇게 가는데 내가 좀 길게 공을 줄 거야. 그죠? 그러면 요 지점 팀에 이렇게 오잖아. 그럼 내가 몸이 이렇게 오란 얘기야. 공, 손 따라.
오잖아.
백, 예, 백, 예. 자, 포도 그래 쳤잖아요. 자, 준비. 따라가, 그거 따라가. 그렇지. 그걸 기다리라고, 거기서. 예. 자, 이해할 게 뭐냐면은, 공의 방향이잖아요. 공의 방향이 어디로 가면 이쪽 방향으로 가는데, 이렇게 공을 가는 거를 선으로 느끼는, 선을 느낀데, 자, 튀잖아요.
응, 그래, 그래서 어떻게 떨어져, 공이.
그죠? 그럼 요만큼 거리 온도가 나도 몸이 따라올라, 이렇게. 와서 튀고 그냥 치라고. 예. 아, 이런 상황이 너무 어려워. 이런 상황 너무 어려워. 자, 일리 좀 더 와요, 그러면. 자, 따라가, 따라가. 그냥 쳐, 그냥 쳐. 그렇지. 그래 하면 된다고. 말이 너무, 하니까 어려운 거야. 그냥 몸으로 그냥 익히면 돼. 자, 따라가. 그냥 따라가라고. 그렇지. 그 선을 따라가라는 얘기야. 이 공선 따라가. 그리고 딱 치시라고. 그 다음에 똑같아. 얘도 퍽 치고 빨리 온다. 마. 얘도 똑같이 땅 치고 내가 좀 약간 느껴야 돼. 자, 공을 천천히 드릴게요. 그 휘두리 너무 바쁘단 말이야. 예. 그런 회전축이 짧단 얘기야. 자, 출발. 따라가 스윙하고, 그렇지. 예. 자, 또 따라가. 예, 따라가서, 붕, 그렇지. 예. 자, 또 가요. 칠라정 공 밑에 라켓이 들어가란 말이야. 자, 공이, 다시 설명드릴게요. 공이 이리 오자. 따라가. 따라가셔. 가. 기다려, 기다려. 공이 튀잖아요. 오면은 공 밑에 라켓을 빨리 집어넣어. 칠라 하지 말고. 얘를 자꾸 칠라니까 내가 타임이 늦어버린단 말이야. 타임이. 자, 타임이랑 있잖아요. 이제 선, 타이밍, 선, 타이밍. 자, 준비 출발. 오케이. 자, 또, 둘, 오케이. 더 빨리 돌려줘. 자, 셋, 빨리 돌려, 떨고. 그렇지, 그렇게 가야지. 자, 또, 넷. 오케이, 좋아요. 자, 다섯. 오케이. 떨고서 기다려야 돼. 떨고서. 떨고서 공 밑에다 넣으셔. 그 다음에, 자, 지금은 베이스라인 있잖아요. 여기 앞에가 서비스 라인이고 베이스라인인데, 요 서비스 라인 치면은 잘 넘어가, 공이.
그래. 똑같이 치시면 되는데 거리가 있으니까 자꾸 넘기려고 그런단 말이야. 내가 내 힘으로. 아니야. 똑같은 요령. 여기가 서비스 라인을 생각하고 그냥 라켓을 밑에 쿡 집어넣어. 그냥 쿡 집어넣어. 넘어가잖아. 예. 거리가 멀다고 내가 힘을 더 안 보태도 돼. 그건 다 넘어가잖아. 자, 또 가요. 자, 툭 집어넣어. 그렇지. 오케이. 잘한다. 자, 따라가고. 오케이. 돌리는 거 빨리 해. 자, 돌리는 거 이 속도에 맞춰서 같이 일하잖아. 아니, 얘, 나는 빨리 가 있어야 돼. <laughs> 자, 가요. 자, 나는 빨리 가 돌리고 있어. 그러면 내가 기다리게 되네. 여유가 있잖아요. 자, 출발. 그렇지. 오케이. 그런 느낌의 타임이 있어야 돼. 잘한다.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자, 몸 따라가. 저 길어요. 따라가. 그렇지. 자, 또 길어요. 따라가. 내 몸 따라가. 그렇지. 잘한다. 자, 또 따라가셔. 따라가. 오케이. 됐어요. 자, 이제 공이 이쪽 방향에서 이제 백으로 와요. 아까 같은 지점이에요. 자, 출발. 자, 출발 와서. 그렇지. 예. 자, 또, 자, 출발. 이쪽 방향을 보고 따라오셔. 그렇지. 자, 또 이쪽 방향을 보고 따라오셔. 그렇지. 예. 자, 또 가요. 자, 따라보고, 공의 방향을 보고 내가 내 몸이 앞으로 올까, 옆으로 갈까를 판단하면 공의 길이를 보고. 자, 가요. 자, 오케이. 그죠? 그렇게 선을 이용을 하시라고, 이해를 하시라고. 자, 요번에는 짧게 가요. 이제 공이 짧아요. 백도. 스텝을 타당 앞으로 두 번 밟으셔. 자, 준비. 자, 출발. 따당, 탁. 그렇지. 잘하셨어. 자, 또, 따당, 탁. 앞으로, 앞으로. 네, 앞으로. 자, 백 스텝 해놓고, 그렇지. 잘하셨어. 실례하지만 라켓이 공 밑에다 집어넣으셔. 공 뒤에 측면, 내 몸은 측면을 돌리시고, 얘는 탁 집어넣고, 오케이. 자, 그리고 한 번 조금만 더 가봐요. 자, 그리고 똑같은 위치에. 자, 이 정도 공간이 있으면 내가 치기가 편하단 말이야. 아까 너무 가까우니까. 예, 그러니까 공을 보고 내 공간도 잘 만드셔. 공간도. 자, 준비. 따라와서 다. 자, 스플릿 스텝하고 앞으로 오셔. 앞으로. 그렇지. 다시. 자, 짧아요. 자, 앞으로. 따다다닥. 딱 됐어. 그렇지. 내 몸에 자꾸 적응을 하셔야 돼. 이제 공을 잘 주는 것만 치시면 안 돼. 잘 안 오는 걸 내 몸이 만들어서 내가 자꾸 치셔야 돼. 오케이. 자, 그걸 자꾸 숙달하는 거예요. 자, 출발. 짧아요. 오케이. 그 다음에 공이 잘 안 튀니까 더 빨리 나오셔야 돼.
자, 준비. 자, 출발. 오케이. 나이스. 자, 이거 연습해야 돼. 어려운 게 아니고 연습만 하시면 돼. 연습만. 또 연습하셔. 자, 걸린 것도 합니다. 걸린 거. 자, 준비. 자, 짧아요. 짧아. 오케이. 나이스. 내가 이제 판단해 공이 짧다 이러면 바바바바 앞으로 다다닥 오셔. 그렇지. 잘하셨어. 자, 와도 내 옆선을 치셔. 측면. 그렇지. 내 몸의 옆선을 치셔. 측면 걸 치셔야 돼. 자, 출발. 오케이. 그렇지. 잘하셨어. 자, 또 출발. 나이스. 자, 라스트. 자, 출발. 나이스. 어우, 잘하셨어. 어우, 잘 쳤어. 자, 공 모으고, 이제 랠리 합니다. 랠리. 공 모으고 랠리.